소희가 백 명을 선발하는 한국대학교 경영학과에 지원하여 일곱 번째 예비 합격 후보가 되었대요. 너무 떨리겠다. 그럼 한마디로 백칠 등이란 얘기죠. 백 명은 이미 붙어있고 예비로 일곱 명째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이 학과의 합-, 합격자가 등록을 하지 않을 확률이 영 점 일이래요. 등록을 하지 않을 확률이 영 점 일. 그럼 등록을 할 확률은 영 점 구 이렇게 되겠죠. 소희가 이 학과에 합격할 확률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거든요. 그럼 여기서 이거를 이제 합격한, 합격하는 사람 수를 잡아도 되고요. 합격하지 않는 사람 수를 X 잡아도 되거든요. 나는, 어, 그냥 등록하지 않는 사람 수라고 해볼게요. 등록을 안 하는 사람 수 이렇게 해볼까요? 를 X라고 잡아주면은 이 X는요, 저마다 지금 백 명이잖아요. 백 명만, 백 명이 다 가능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. 얼마의 가능성이죠? 십분의 일. 자, 이렇게 될 텐데, 그렇다면은 얘는 곱해서 십, 거기다 십분의 구를 곱하니까는 구, 표준편차가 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거든요. 자, 이런데 우리 소희가 지금 일곱 번째 예비 합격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등록을 안 하는 사람 수가 몇 명이 돼야 될까요? 일곱 명은 넘어야 되는 거죠. 일곱 명, 여덟 명, 아홉 명, 많을수록 더 좋긴 하지. 근데 하여튼간 최소한 일곱 명은 돼야 되는 거니까, 아, 그러면 확률이 등록을 안 하는 사람 수가 일곱 명 이상이어라, 제발. 내가 칠 등이니까 한번 붙어보자, 이런 것이고, 그럼 Z는 칠에서 십을 빼니까 마이너스 삼, 거기다 삼을 나누니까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 된대요. 그럼 거의 붙겠네. 확률이 높, 높을 것 같은데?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요. 마이너스 일 이상일 확률은 이것이 되는 것이고, 이쪽은 어차피 영 점 오고, 얘는 표에서 읽으면은 영 점 삼사일삼인가 되다 보니까, 따라서 정답은 영 점 팔사일삼이 되겠습니다.